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성남에서 분양을 합니다. 판교 TH212인데 먼저 테라스 하우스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제가 과거에 보유했고 실제로 실거주를 했던 테라스 하우스입니다. 광교 자이더 테라스의 평면도와 단면도인데요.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먼저 이겁니다. 이렇게 언덕이 진 부분에 주택을 짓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언덕과 맞닿은 타입들은 뒤쪽이 막혀져 있는 구조가 되고 1층부터 상부층은 뒤쪽이 열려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아래층은 뒤가 막혀 있어서 이 평면도와 같이 이렇게 발코니 확장 면적 자체가 없어집니다. 그에 반해서 앞쪽에 있는 이 발코니 확장 면적은 있죠. 이게 T테라스, 보통 통칭을 이렇게 뒷면이 열리지 않는 것을 T테라스라고 하는데 이런 구조가 되어 있고, 그러면 테라스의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1층은 보통의 테라스 하우스의 경우 포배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방 2개, 거실, 안방 모두 테라스로 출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위층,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거실과 안방에서 테라스 반쪽을 사용하게 되고, 하나 더 올라가면 3층에서는 다른 쪽, 이쪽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침실 2와 3, 작은 방에서 넘어가는 구조. 마지막 4층 복층은 보통 생활하는 공간에선 테라스가 없어요. 대신에 내부 계단을 통해서 다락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는 호불호가 갈리겠죠. 보통 사람들은 계단과 복층의 로망을 갖고 있는데 실제 살아보게 되면 복층보다는 그냥 한 개 층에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구조가 훨씬 더 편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정리하면 1층부는 모든 방에서 출입할 수 있는 전체 테라스, 2층은 한쪽 면, 3층은 또 한쪽 면, 4층은 테라스가 없이 이렇게 내부 계단을 통해서 다락방과 다락방을 통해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로 구성되게 됩니다. 앞서 보셨던 화면에서 이렇게 T테라스, 보통 뒤가 막혀있는 T테라스에서는 이렇게 매우 넓은 광폭 테라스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최하층에서는 주로 거주하게 되는 거실과 주방 쪽 라인 위에 바로 위층에 테라스가 있고 마찬가지 구조. 그런데 이 판교 TH212 테라스 하우스에서는 이렇게 완벽한 형태의 테라스를 갖춘 세대가 많이 없어요. 모델하우스의 전화로 확인한 결과 어디에 있냐면 이렇게 널찍하게 보이면 주출입구 문주가 있고 여기가 201동, 여기가 202동인데 202동 중에서도 1호 라인, 2호 라인, 3호 라인, 4호 라인 정도만 줍니다. 5호 라인은 이 부분을 줄지 말지는 별도로 확인을 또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가 209동이고 여기가 210동인데 9동에서는 별도 테라스가 확대해보면 이만큼 주어졌어요. 이만큼 보이시죠? 그 다음 10동에서 1호는 테라스가 거의 없다시피 하는 거고 이 정도가 있지만 실제 들락날락 하는 건 확인. 2호하고 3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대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확인하시고 살펴보겠습니다. 타입별로 꽤 많이 나눠집니다. 복잡하죠? 이거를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했습니다. 입주 예정은 25년 11월, 전매 제한은 3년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완료일까지인데 거주 의무가 3년 있습니다. 그러면 입주 예정일로부터 3년이니까 28년도 11월 이후부터 팔 수 있다라는 거. 계약금 10%. 그리고 각 타입별로 보면 평수에서 다 중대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비규제 지역이니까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가점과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각 타입별로 테라스가 어디에 있는지 다락, 침실 또는 알파룸, 거실과 침실 라인, 알파룸, 주방으로 나간다. 이런 식으로 각각 별도로 발코니 같은 테라스도 있고 완벽한 테라스 형태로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분양가는 14억대에서 22억까지 갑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조금 저렴한 수준인데 여기에 옵션비가 어마어마합니다. 타입별로 역시 다르지만 풀옵션 하게 되면 거의 2억 가까이 되는 타입들도 있어요. 분양 일정 확인하시고 입지도를 살펴보시면 사실 대장지구입니다. 판교가 아니라 대장지구다. 정확한 판교는 경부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이쪽이 동판교, 이쪽이 서판교로 불리는데 실제로 서판교가 아니라 여기는 대장지구다라는 거. 먼저 분양하고 입주했던 판교 SK뷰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전용 면적 7호 타입과 84 타입으로 분양을 했었고 중소형, 그리고 지금 보는 테라스하우스는 중대형으로 구성되어 있다. 40평 이상부터. 가격은 어디랑 비교해야 되냐면 옆에 다행히도 엘포레가 있습니다. 이 엘포레는 대장지구 한참 분양할 때 거의 동시에 분양했던 곳들인데 밑에 있는 엘포레 또 있죠. 여기가 중대형으로 위주로 공급되어 있고 위에 있는 푸르지오 2개하고 아래에 있는 더샵 2개 단지 등등 해서 84 위주의 공급이라면 이 동네는 전용 85제곱 초과의 중대형 공급으로 되어 있다. 48평 이미 18억이잖아요. 분양가가 다소 높지만 실제로는 판교를 이용할 수 있고 서판교의 테라스하우스와도 같이 비교가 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에 있다. 이 동네가 테라스하우스가 좀 많습니다. 대장지구 지금 보고 있는 단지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월든힐스라고 서판교 쪽에 이렇게 테라스하우스들이 쭉 늘어져 있습니다. 이 동네의 현재 시세는요, 월든힐스 1단지, 2단지, 3단지 다 대형이죠. 20억대에서 30억대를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거주하고 있는 광교에서도 테라스하우스가 웰빙타운 쪽에 있었는데 보유했었던 광교 파크자이 더 테라스하고 이편한 세상 광교 웨스트힐, 이스트힐이 있다고 하면 웨스트힐의 전용 84는 앞에 가격과 비교할 경우 약 5%에서 20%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테라스하우스의 가격은 아파트의 동일 면적 비교했을 때 20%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분양 홈페이지에서 정문 문주를 보니까요, 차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출입구가 있고 도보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아마 위쪽으로는 엘리베이터도 있겠죠. 그리고 테라스가 완벽하게 있는 202동의 앞바닥 면적, 앞쪽에 201동 있지만 여기는 T세대입니다. T세대에 조금 테라스가 있고 아래 세대는 또 없어요. 그러니까 T세대의 201동의 위쪽에 202동의 1층 라인이 테라스를 이용한다 라고 보시는 겁니다. 그 외에는 그렇게 넓은 테라스는 210동 외에는 또 없다. 여기서 볼만한 곳들은 보타닉 가든, 카페, 북카페, 조그맣게 있는 맘카페 앞에 놀이터, 커뮤니티 플라자 이 정도입니다. 단지 면적은 넓고 단지 규모는 212세대로 작고 테라스 하우스다 보니까 층수별로 타입별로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는 것도 동호수 배치도를 보시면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앞서 보셨던 분양가 및 타입별로 정리된 거를 낮은 면적 순으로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110제곱 A8 타입입니다. 약 40평형 정도 되고 현관 들어오면 포베이 판상형, 그리고 내부의 돌림 계단을 통해서 다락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실제 다락 크기는 아주 클 거예요. 계단 면적이 이만큼 이만큼 표현되는 거 봐서는 더 넓게 이렇게 키워야 되겠죠. 이렇게 침실 3에서 나가는 테라스, 판상형은 타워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긴 한데 여기는 테라스 하우스잖아요. 그래서 테라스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규모인지, 보통 알고 있는 발코니 정도의 사이즈인지 그렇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도 있는데 다용도실 넘어가면 별도 외부 테라스가 있긴 합니다. 다음 111A 타입 테라스 침실 3에서 확인, 다용도실에서 확인, 다락층. 114C4 타입 타워형이고 테라스는 알파룸, 그리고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확인. 알파룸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 알파룸이 아니죠. 예, 문이 있어야 되는데 문이 있다고 하더라도 방에서 문이 4개입니다. 이 공간은 보통 가족룸이라고 여기는 공간들입니다. 117A 7 타입, 여기는 좀 테라스가 넓죠. 예, 거실에서 나가고 침실 2에서 나가고 괜찮습니다. 118A 3 타입 역시 거실과 침실 2에서 나갑니다. 이렇게 보면 전용 84와 크게 다른 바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면적이 더 클 겁니다. 안방도 클 거고 침실 2개도 큽니다. 욕실 크기만 봐도 알 수 있죠. 그 다음 118C 3 타입 테라스는 작은 방에서 나가고 안방에서 좁은 테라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세대에서 발코니 면적이라고 하면 이 폭이 1.5m 정도 됩니다. 실제 1.5m 정도밖에 안 되어 보이긴 해요. 왜냐하면 안방 크기가 보통 4m에서 5m 정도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1.5라고 하면 하나, 둘, 셋, 4.5m 정도 되니까 그보다 작거나 비슷하다라는 거. 이 공간을 활용한다고 하면 가벽을 세우고 문을 달아서 활용할 것 같습니다. 119B3 타입 테라스는 침실 안방에서 나가고 알파룸에서 나간다. 120B4 타입 4층 다락층입니다. 계단을 통해서 다락방으로 가고 알파룸에서 테라스로 나갑니다. 사실 이 공간은 거의 죽은 공간이라고도 보이죠. 굳이 거실이 있는데 복도를 지나서 알파룸을 통해서 문을 열고 테라스를 간다. 동선이 매우 깁니다. 127B2 타입 폭은 작지만 주방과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알파룸에서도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128C 2 타입 2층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마찬가지로 알파룸 여기에 뭔가 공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134A 6 타입 테라스가 여러 개 보이는데 1, 2, 이쪽 3. 이 공간은 장독대나 외부 보관할 수 있는 짐들을 놓아도 되겠습니다. 135A 2 타입 역시 테라스 하나, 둘, 세 개. 실용성을 따지게 되면 침실 위에서 굳이 테라스를 나갈 일은 별로 없긴 하거든요. 가장 좋은 것은 차라리 안방에서 크게 나가는 거나 아니면 거실에서 나가는 테라스가 있는 게 더 좋습니다. 다음 T테라스 뒤 면적이 확장되지 않았죠? 확인. 테라스 2가 있고 1이 있는데 좋습니다. 거실, 침실 3개에서 모두 다 나갈 수 있는 약간 넓은 테라스. 보통 이 사이즈도 약 4m 되거든요. 예, 테라스는 4m보다 안 돼 보이지만 약 3에서 3.5m가 된다고 해도 굉장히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살았던 테라스 하우스는 이 폭이 2.5m였거든요. 안방에 보통 있는 발코니에 1m가 더 추가된 공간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136C 1 타입 별도 테라스가 없어요. 141B 5 타입 거실과 주방과 알파룸에서 나가는 테라스 있습니다. 143B 1 타입 테라스 아주 작게 있고 162A 9 타입 테라스가 하나, 둘, 세 개. 조금은 아쉽다. 162A 5 타입 1층인데 여기 테라스가 있죠. 이 타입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그 조감도에서 보셨던 이 면적 있죠? 요렇게 이렇게 있는 거. 여기 테라스를 주셨습니다. 아주 넓게 가장 인기가 많은 타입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 161A1 타입도 운이 좋아야지 걸리는 타입이에요. 앞에서 보셨던 타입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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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202동에 걸려야 됩니다. 164A1 타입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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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역시 202동에 걸려야 됩니다. 운이 아주 좋아야 됩니다. 프리미엄이 무지막지하게 붙을 거예요. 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면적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내부 면적을 이만큼의 폭이라고 보고 약 2배보다 조금 안 되는 공간, 그러니까 3등분 했을 때 이 정도 되잖아요. 근데 면적이 3등분보다는 더 크니까 거의 이 정도의 테라스가 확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그려보면 테라스의 면적은 지금 화면에서 자막을 넘어가는 이 부위까지 테라스가 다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이만큼의 면적이 더 있는 거잖아요. 아주 넓게 쓸 수 있습니다.
광폭이면 5m 이상은 될 것 같다. 다음 가장 넓은 면적인 T 테라스 183T1 타입입니다. 아쉽게도 테라스는 안 보입니다. 제가 살았던 광교 자이더 테라스에 테라스를 이렇게 꾸며놓은 모습들도 이제 참고를 해보시고, 다락층에서 나가는 테라스도 이렇게 꾸며놨다. 지금 판교의 월드닐스나 강남의 효성 해리턴 코트 등등 비싼 아파트에서도 테라스 세대를 꾸며놓은 거 확인하시고, 광교에서도 테라스하우스가 몇 개의 단지 있다 보니까 키워드 검색하셔서 어떤 식으로 꾸며놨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할게요. 일단 거주 의무 3년이 있는 거 확인하시고, 성남 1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 선발 대상이다. 성남 시민이어야지만 당첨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아무래도 성남 자체에서도 고급 주거를 원하는 분들의 수요가 일정 있을 거라서 분양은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